안녕하세요. 저는 한리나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왔고요. 미국에서 제가 아는 지인으로부터 김병완 칼리지에서 하는 퀀텀 리딩 수업이 참 좋다고 들어서 제가 한달음에 미국에서 날라왔어요. 그래서 2주 전에 제가 수강을 3주짜리 수강을 마쳤고요. 수강을 마친 뒤 한 일주일 후부터 원페이지 리딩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생 꿈꿔왔던 그런 정말로 읽기 어려운 책들도 쉽게 지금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퀀텀 리딩 수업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게 되면 정말로 많은 것을 많은 책들을 읽게 되실 거고 여러분의 삶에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정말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독서 천재가 되기 위해서 올라온 50대 수강생입니다. 대구다 보니까 주말에밖에 수강을 할 수 없어서 3월에 3주 동안 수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처음에 <clears throat> 분당 457자가 나왔더라고요. 개수로 그렇게 재본 적은 처음이라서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일단 놀랐었습니다. 그리고 3주 동안 수강을 하고 매일매일 열심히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한 결과 지금은 원페이지 리딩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놀란 상태고 앞으로 지금 나온 이 결과로 새로운 나만의 계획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퀀텀 한 시간에 한 권 퀀텀 독서법, 제가 여기 오게 된 계기도 이 책을 구입한 이유였고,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고 저처럼 열심히 하셔서 나이가 좀 있더라도 새로운 나만의 어떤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퀀텀독서법 20기 평일반 이현진입니다. 이걸 수강하기 전에는 독서력 442점이 나왔는데 이걸 이제 2주차 훈련을 진행하고 나니까 6,800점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원페이지 리딩이 가능하게 됐고, 그래서 책 읽는 게 더 흥미가 되고 재밌어졌습니다. 그리고 퀀텀독서법 책 추천합니다. <laughs> 시간 되시면 강의도 꼭 들어보세요.
저 퀀텀 독서법에 재수강으로 참여한 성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재수강을 해가지고 이렇게 좀 초반에 점수가 높았었는데 그 전에는 그냥 1000도 안 넘고 한 800, 700 이 정도 되는 그런 독서력이었는데 이제 2주를 하면서 잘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제가 살짝 어정쩡한 느낌이 좀 들고 이게 되나 싶기도 했었는데 이제 한 3주 정도 될 때 이제 좀 그걸 먼저 하면서 되게 좀 그걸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만들어가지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나온 게 좀 쌓여지면서 엄마니 <laughs> 재수강 신청하시면서 이게 이렇게 된 건데 그래가지고 계속 또 열심히 해보니까 이게 좀 원래 900이었는데 이렇게 오른 거 보니까 저도 좀 신기하고 사실 그런 좀 기쁨 좀 느끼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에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계속 열심히 했더니 이게 점수가 좀 올릴 수 있었고 원페이지 리딩 가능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질문해도 돼요?
퀀텀 독서법 이거 안 했잖아.
중학교 1학년.
멋있다. 원페이지 리딩을 어느
저는 퀀텀 훈련법 처음에 이제 오게 된 설유리라고 합니다. 저는 처음에는 1700씩, 근데 제가 좀 성질이 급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빨리 읽는 습관이 있어서 처음에 그 LU reading 봤을 때 제가 읽는 거랑 너무 똑같아서 저도 참 신기했거든요. 저도 이제 세 번 나눠서 읽는 게 제가 편해가지고 그렇게 읽는 건데 이제 그렇게 LU reading처럼 읽다가 여기 와서 그 훈련하고 저 1주차 때 이제 속도가 중요하다고 해서 진짜 딱 그 계획에만 충실하게 속도에만 해서 이제 7000대 나왔다가 이제 이해와 속도를 둘 다 잡아서 이제 원페이지 리딩 하게 됐습니다.
원페이지 리딩의 이해도는 몇 대 정도 돼요?
이해는 제가 읽는 게 독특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속도를 따라잡으면서 솔직히 1주차 때 속도만 하려고 했는데 속도를 하기에는 이해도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이해도 같이 이렇게 해서 이해도 전 같이 빨리 된 것 같기도 하고.
빨리.
<laughs> 바보 같은 질문인데요. LU reading 할 때 이렇게 4등분으로 하잖아요.
네. 네.
저는 지금 단어만 보이거든요. 이렇게, 아니, 문장만.
네.
그렇게 보이나요? 아니면 전체가 다 보이시나요?
저는 이제 3등분 하면서 볼 때는 3등분의 그 한 문장이 그냥 바로 이렇게 딱 보이, 네, 그게, 네.
그게 다 그냥 보이는 거죠? 사진처럼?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못난 걸로 뭐.
지금까지 책 몇 권을 읽으셨어요?
아, 이거 훈련법 하면.
아니, 그 전까지. 훈련 전.
원래 잘 읽는 거.
전에는 책을 이렇게 잘 많이 읽는 습관도 없었고 많이 안 읽었는데, 근데 읽을 때마다는 빨리 읽었어요.
그러니까 어려서 더 효과가 좋은 거죠?
네.
원페이지 리딩 할 때는 이게 한꺼번에 확 다 보이나요? 아니면 한 줄 빨리?
한꺼번에 다 보인다기보다는 이제 제가 좀 이 1, 2주 할 때 많이 어떻게 해봐야 원페이지가 보일까 많이 했거든요. 이렇게 페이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보기도 하고 이렇게 두 칸으로 나눠서 보기도 했는데 저는 이제 그렇게보다는 한 줄이 다 보이니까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냥 훅 내려가게 보이면 원페이지가 네, 그냥 바로 되더라고요.
스캔하듯이, 그죠? 이렇게 이렇게 멋있다.
전, 사진을 한 장을 사진을 찍는 게 아니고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좀 그러니까 이렇게 쑥 보여요.
스캔 푸는 느낌인데.
밑으로 확 내려가면 보이더라고요.
내용도 확 들어오죠?
네?
내용도 확 들어오는 거죠?
네.
멋지다. 아, 진짜.
장래 꿈이 뭐예요?
저는 형사나 군인 쪽.
네? 아니야, 한인 하자. 서울대 출신, 아, 이쁘다.
어, 음.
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예.